中にいるんだ。入れないということもなかろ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う。入り口がないなら作りゃええ。
同感だ。ここで四の五の言ってても仕方あるめえ。
お、飛び入りのあんちゃん、あんたなかなか付き合いいいな。
この状況じゃあ ねえだろ。
어, 쟤 불쌍한 애예요. 카인아 좀 챙겨줘. 불쌍한 애야.
じゃあ決まりだ。わしがここで追撃を食い止めてる隙に、みんなは入り口を打ち抜いて中へ。
어머. 아저씨!
いや、ここは俺 に任せてくれ。
안 돼, 카인, 넌 같이 가야 돼, 무조건!
ケインさん？
카인씨, 무조건 같이 가야 돼요.
こういう美味しい役目、 他のやつには 譲れない ね。
아니야, 겁나 재미없는 역할이야. 이거는 보즈한테 줘!
ま、昔取った夢仕立てってやつさ。
안 돼! 안 돼! 안 돼! 카인 같이 가야 돼.
しかしだな。頼むよ。
<laughs> 여러분, 어떻게.
ここは黙ってやらせてくれ。ここで何かやっておかなきゃ、顔向けできねえやつがたくさんいるんだ。
야, 카인, 너는 저 실버 자식이 밉지도 않냐? 어떻게 실버 보고 어떻게 흥분 한 번을 안 하지? 진짜 이 스토리 상으로 이, 이 아이들의 감정선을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요.
이해할 수 없삼.
んな辛気くせえ顔してねえでさっさと行けよ。心配しねえでも、俺にはとっておきがある。
비장의 무기가 뭔데?
よっしゃ、自分から貧乏くじ引いてくれって言ってんだ。とっとと行くぜ。
그, 그럴까? 다들 매정하구만.
가버려.
何してんだ。
뭐야, 보즈 아저씨 같이 막아주겠다는 거 아니었어?
あんま り悠長には構えてらんねえ状況だぜ。
<laughs> 먼저 튀었어요.
あの、僕は。
야,
わあ、あんまりおつむの方はよかねえ。
야, 카인, 카인 최소 보살.
だから詳し い事情やは全然わかんね
아, 최소 보살이, 보살님이야.
え。でもな、あのアークはな、お人よしだが、無意味なことするバカじゃねえ。そいつだけはよくわかってるつもりだ。だから、お前にはその意味を探す義務がある。
意味。
そいつが見つかるまで、せいぜい 無駄にするな、お前の命。
야, 진짜 최소 보살이다, 얘.
ああ、もう、いつまでこんな恥ずかしいこと言わせる気だ。おい、保護者の姉ちゃん、早いことそいつを連れて行け。
어, 네. 실버 가자. 저 사람 보살이래.
あ。
어서 어서.
아, 저 저랩들을, 씨. 카인이 남고 이게 뭐야.
い いね、こういう場面。我ながら最高にかっこいいぜ。
お前に見せらんねえのが残念だぜ、シェンカ。
아, 쉬엔카. 아, 카인 죽는 거 아니겠죠? 뭐야, 얜. 어머. 대박.
おいケイン、もういいぞ、早くこっちへ来い。
카인 안 와.
な、なんだ。
魔力の高まり。
坊主さん危ないですわ。伏せて。
なんだ今のは。
爆発。
뭐야?
かなり大規模な魔力干渉による爆発ですね。魔術使いではないケインさんがこれほどの魔力を行使したとも考えられませんし、おそらく強力な魔力爆弾か何かが爆発したようです。
누구야, 누구?
なるほどな。そいつがとっておきというやつか。かっこつけよって。あやつ最初からわしらを爆発から避難させるために。
안녕하세요.
카인 죽은 거야?
せっかくあの大将が外の敵一掃してくれたんだ。ここでチンタラやってねえで先に進むべきじゃねえの。
そうだ。
아, 나 얘네 파티 마음에 안 들어.
我々にはまだやるべきことが残っている。
아, 카인이 다 캐리했는데, 씨.
ケインに報いるためにもやるべきことをやらないとな。
よっしゃ、そうと決まればさっさと行こうぜ。
헐, 뭐야?
おい
카인 뭐 한 거야, 임마!
まだこんなにもいるのかよ。
한 명씩 이제 없어지겠지?
こんなところで悠長に雑魚の相手をしている暇はないというのに。
ここは私が 引き受けます。
여기는 제가 맡을게요.
아!
ラン
란씨, 그건 너무 무모데스.
しかし、坊主殿が言うように、今ここで足止めを食 ってる場合ではない。
아, 뭐야, 제일, 제일 괜찮은 애들만 빠지고 있어. 미치겠네.
어, 안 돼. 윤희가 남아, 윤희가 남으라고, 젠장.
大丈夫だ。ここを片付けたらきっと 後を追い かける。
윤희 저기 집에 한마디도 안 하고 <laughs> 조용히 있는 거 봐.
心 配 無用だ。
아우, 진짜 꼴 보기 싫어.
わかりました。では、私たちは先に参 ります。
알겠어요. 그럼 저희들은 먼저 갈게요.
必ず、必ず来て。
꼭 오셔야 돼요.
ああ。
윤희 먼저 들어가는 거 봐, 쟤. <laughs> 아, 미치겠다.
どうして先に進まない。
왜 안 가?
気にするな。ただの気まぐれだ。
윤희는, 윤희는 그런 거 같으니까 이제 란한테 손을 뻗는 바즈.
それに、女一人残して先に行くってのは、俺の性に合わねえんでな。
오, 멋있다. 아, 멋있다. 실버와는 다르다. <laughs>
いらぬ心配だな。
쓸데없는 걱정이구만.
まあ、そう言うな。
一人で相手するより、二人で相手した方が早いこと片がつくだろう。さあ、
적들 기다려주고 있어.
さんはお 待ちかねだぜ。
두근두근 언제 싸워주시려나, 두근두근.
ああ、そうだ。
응, 그렇군. 잠깐만요. 저장은 하게 해줘야지. 저장은 하게 해줘야지, 이것들아! 아, 진영 바꾸고 싶은데 버그로 떨어질까봐 못 바꾸겠어. 씨. 마법사가 세, 아, 미치겠네, 진짜. 오, 오, 어, 저장, 제발. 저장시켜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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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야, 이 제작자 놈들아. 야, 이 제작자 놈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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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된다. 아니, 어떻게 아저씨 혼자 몸빵 다 해야 돼. 아, 미치겠네. 야, 너 나가라. 윤희, 너는 그냥 몸빵 해. 너는 뒤에서 보호받을 존재가 아니다. <laughs> 아저씨 최소 몸빵. 법사 사 인 파티, 씨. 망했어요. 네, 여기까지 하고 이 사 인 파티를 이끌어갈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송 안 할 때 혼자 한번 돌아다녀보고 다음 시간에 안 되겠습니다 라고 말할게요. <laughs> 저희도 마음의, 전 마음의 준비 아직 안 돼가지고. 아, 그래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건 다행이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호리스타!